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로얄 자이언트 꿀덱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로얄 자이언트의 투전설을 섞은 덱입니다. 전설이 없어서 못 따라 하실 분도 있겠지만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로얄 자이언트도 그렇고 독마법도 그렇고 클래시 로얄 초반에는 잘 안 쓰였었어요. 로얄 자이언트 자체는 워낙 성능이 안 좋았고, 하지만 사거리 패치로 인해서 조금 쓰이기 시작하면서 요즘에는 정말 많이 쓰이죠. 독마법 같은 경우에는 얼음마법에 밀려서 잘 안 쓰였었는데 얼음마법이 하향을 먹고 나서는 독마법도 요즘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러고 보면은 패치에 따라서 쓰이는 카드가 시시때때로 바뀌는데 요즘에는 패치를 잘 안하는 거 봐서는 밸런스가 어느 정도 잘 맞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물론 요즘에도 자주 쓰이는 카드와 자주 안 쓰이는 카드로 나뉘긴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카드들이 다양하게 쓰이고 있어서 예전처럼 획일적으로 어떤 카드만 계속 쓰거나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로얄 자이언트가 요즘 사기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예전 박격포 같은 느낌은 아니라서 로얄 자이언트 자체는 그렇게 패치가 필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상대방 막 밀고 들어오다가 로얄 자이언트한테 타워 데미지 엄청나게 맞았죠. 아, 요즘 잘 안 쓰이는 프린스가 달려오네요. 프린스 자체가 옛날에는 이속이 엄청 빨라갖고 거의 초반 아레나 사기 카드였는데 요즘에는 이속 너프가 되고 나서는 잘 안 쓰이고 있죠. 일단 유닛 배치를 보시면은 프린세스한테 한 번에 다 안 맞기 위해서 유닛을 따로따로 뿌려갖고 간격을 정확하게 나눠놨죠. 그래서 한 마리씩밖에 안 맞기 때문에 프린세스가 나와도 아무 소용이 없었죠. 클래시 로얄 초창기부터 자주 쓰이던 호그라이더인데, 호그라이더가 예전에 너프를 안 먹었을 때 중국 쪽에서 엄청나게 재밌는 사진들이 많이 돌아다녔죠. 합성사진. 하지만 호그를 패치하진 않았는데 뭔가 약해진 느낌이에요. 예전만큼 강한 이미지는 아니죠. 아, 로얄 자이언트가 타워 하나 부셔주고요. 미니페카 달려가서 킹타워 때려주는 것도 좋네요. 앙앙 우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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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훗. 저는 미니페카 앙앙 소리하고 다크프린스 빠바밤 소리하고 로얄 자이언트 우후 소리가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상대방 좀 조합이 특이한 게 요즘에 잘 안 쓰이는 용하고 프린스를 섞었다는 게 엄청나게 신기하네요. 아, 상대방 팝을 차라리 얼음마법사하고 프린세스한테 썼으면 어땠을까 생각하네요. 지금 바바리안은 거의 다 죽은 상태였는데 팝을 걷다 날렸네요. 로얄 자이언트가 사거리 1 늘어나면서 이제 사기 소리를 듣는 게 이 타워 하나를 깬 다음이거든요. 저 사이에다 놓으면은 킹타워한테 맞지도 않고 타워를 때리니까 타워 철거가 정말 빠르죠. 일단 교전이 일어났는데 미니페카가 달려가고 있고요. 아, 미니페카 지금 타워에 붙을 뻔했는데 아, 붙지 못하고 프린스 뽑아서 막아주긴 하네요. 프린스가 안 좋은 게 바바리안 나오면은 그 카운터죠. 바바리안한테는 진짜 할 게 없어요. 그러면서 또 사이에다가 로얄 자이언트 뽑아갖고 공격해주고 있고요. 아, 호그라이더 달려오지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또 죽었고요. 타워 피해 거의 받지도 않고 상대방 타워 2개 철거하면서 이렇게 해서 게임은 정리가 되네요.
예전부터 얼음마법사하고 princess 콤보는 저코스트 유닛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죠. 프린세스만 나와도 굉장히 까다로운데 거기에 얼음마법사가 탱킹하면서 공격속도도 느려지게 만들면은 일반적으로 저코스트 유닛을 뽑았을 때 몇 대 때리지도 못하고 바로 죽어버려서 아무 쓸모가 없죠. 지금 같은 경우는 프린세스를 오른쪽에다 뽑았으면은 기사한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사거리를 이용해서 기사를 죽여주고요. 덤으로 유닛을 모아서 뿌리지 못하고 아처를 반대쪽에다 또 뿌려줬죠. 이렇게 해서 princess 한 기로 이득을 많이 봤죠. 그리고 요즘에 호그라이더, 로자, 그리고 광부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미니페카도 한 기 정도 넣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로얄 자이언트 나와서 타워 때려주고 있고요. 상대방은 지금 미니페카나 바바리안이 없기 때문에 제 로얄 자이언트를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거예요. 여기서 독마법이 굉장히 좋은 효과가 나타났죠. 다 죽이고 지금 기사만 달려오고 있네요. 독마법에 얼음마법사하고 프린세스가 같이 가게 되면은 웬만한 유닛들은 정말 다 죽는 것 같아요. 저는 또 천천히 가기 위해서 엘릭서통을 지었는데 상대방은 지금 얼음마법사를 주기 위해서 아처를 뽑았어요. 차라리 타워로 얼음마법사를 잡아주고 아처 코스트를 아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로얄 자이언트는 될 수 있으면은 빨리빨리 잘라줘야 되죠. 한두 대라도 아껴서 맞아야지 너무 많이 맞게 되면은 타워 금방 깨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굉장히 난감해질 건데 바바리안으로 방어를 한 다음에 바바리안이 살아남았을 때 뒤에 어떤 유닛을 뽑더라도 타워에 피해를 많이 줄 수밖에 없어요. 바바리안의 몸빵이 엄청나기 때문에요. 거기에 지금 princess 콤보에 상대방 유닛 다 죽어나가고 있고 타워 지금 한 대 두 대 맞고 계속 맞고 있는데 이거 타워 깨지겠는데요. 타워 깨졌죠. 아처 지금 달려오지면은 최고의 방어 유닛 얼음마법사 나와서 때려주고 있고 아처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고 기사마저도 아무것도 못하고 죽게 생겼죠. 얼음마법사는 정말 방어에 특화돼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웬만한 유닛들은 진짜 타워 끼고서는 얼음마법사 뽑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오다가 얼음마법사 때리려고 하다가 아 여기서 로얄 자이언트 동시에 뽑는, 동시에 뚜두둥 하고 나오네요. 일단 타워는 지키는 것보다는 그냥 타워 내주고 타워 하나 마저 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타워 바로 하나 깨졌고요. 상대방도 타워는 깨겠죠. 이 시끄러운 와중에도 양양 소리는 선명하게 들리네요. 상대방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한쪽에다가 지금 유닛 다 뽑고 있는데 아 얼음마법사하고 진짜 princess 나오니까 지금 다 정리되고 있어요. 상대방 로얄 자이언트 뽑아갖고 킹타워 노려주고 있는데 킹타워보다는 그냥 다른 타워를 노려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지만 시간이 얼마 없어서 타워는 깨지진 않을 것 같고요. 독마법 써서 상대방의 공성 느리게 하면서 시간 벌어주고 저는 이렇게 해서 3크라운으로 게임 끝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